이 사람의 손자가 뭐예요? 아들이에요? 손자예요? 손자죠? 어, 어, 아니죠. 아들이죠. 아들인데 이 라멕이 뭐라고 말을 하면 뭐라고 말을 하냐면 가인을 위하여서는 하나님께서 가인을 치는 자에게는 벌이 칠 배로 임할 거라고 얘기했죠. 그랬어요? 안 그랬어요? 앞단락에 보면 그랬어요. 근데 라멕을 위하여서는 벌이 칠십칠 배에 이르로다. 이건 하나님의 한 소리가 아니야. 자기 스스로가. 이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야. 에이, 누구든지 나를 건드려 보기만 해. 뭐 우리 할아버지를 위해서 할아버지를 위해서는 벌이 칠 배를 당할 거라고? 나는 어떤 인간이든지 나만 건드려 봐봐. 벌을 뭐한다? 칠십칠 배. 상대방이 나를 건드리기만 하면 칠십칠 배로 내가 보복할 것이야. 이걸 얘기하는 거야.